안녕하세요. 유노의 행운, 내 지갑 안에 절대 행운권에 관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갑 안에 무엇을 지니고 다니신가요? 어떤 분들은 가족 사진, 어떤 분들은 하늘나라에 올라가신 할아버지나 할머니, 혹은 아버지 아니면 어머니 사진, 혹은 여자친구 사진 이렇게 가지고 있으십니까? 제 지갑 안에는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로또 혹은 연금복권이 있고요. 아울러 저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절대 행운권이라고 하는 그 행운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여러분한테 항상 로또 하러 가는 길 할 때마다 보여드렸던 이 부적도 잠깐 띄워드릴게요. 이쪽으로 해놓고요. 제 지갑 속에 있는 행운, 이 네잎클로버 같은 그 존재가 되어버린 행운권에 대해서 저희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무엇이냐면요, 옛날 국권 만원짜리죠. 근데 제가 이 돈을 쓰지 않고 갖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돈이냐, 2019년도 10월 20일 아버지께서 하늘나라로 가신 그날 장례 비용을 최종적으로 점검 마감을 정산 결산을 하면서요, 그때 어떤 분인지 모르겠는데 옛날 국권 만원짜리 6장을 이렇게 놓고 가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돈 계산하다가 6만원이 딱 이렇게 있길래 왠지 의미 있는 돈일 것 같고 또 아버지가 더 절실히 생각나는 돈이기도 해서요, 이 돈을 은행 그 비닐 봉투에 넣어가지고 커버 있죠? 그 비닐로 된 커버, 거기에 넣어가지고 지갑에 넣고 다녔습니다. 지갑이라 해서 아까 보여줬던 반지갑이 아니라 제가 태블릿을 쓰고 있잖아요. 휴대폰 겸해서. 그 태블릿이 지갑처럼 된 게 있는데 낡고 허름한 건데 거기 안에 곱게 곱게 모셔두고 있는 저의만의 절대 행운권인 만원짜리 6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 돈은 죽어도 못 쓸 것 같아요. 아버지 돌아가신 날에 아버지 노잣돈으로 넣어줬던 장례 비용인데 대신 제가 이 돈 챙기는 바람에 제 돈 메꿔 넣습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저 그렇게 나쁜 아들 아닙니다. 아버지 돌아가신 노잣돈 삥땅 칠 녀석은 아니니까요. 제가 나중에 연금복권이나 아니면 오늘 한 로또 1등이라도 당첨되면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저는 제일 1순위로 아버지를 뵈러 갈 겁니다. 벽제 그 납골당에 가가지고요, 모셔드리지는 못했지만 가난이란 이름하에 납골 묘도 못 써드린 게 너무 죄송한데 그 공동으로 하는 납골 뼈가루 뿌려주는데 가가지고요, 아버지한테 술 한잔 기울여 드리고 아버지가 항상 차고 다니셨던 반기문 사무총장이 성북구청장으로 있을 때 아버지한테 선물로 주셨다는 그 시계, 이 돈으로 해서 가죽 줄도 갈고 시계도 고치고요. 그리고 남은 이 돈으로 아버지를 생각하며 또 아버지를 그리워하는 마음으로 쓰려고 합니다. 아직까지는 이 돈에 대해서 한 번도 써보지는 않고 있습니다. 아버지를 그리며 또 아버지가 그리울 때마다 이 돈을 보고 또 보려고 하려고 하니까요. 제 첫 번째 절대 행운권이었고요. 두 번째 저의 지갑 속에 잠들어 있는 절대 행운권은 이겁니다. 보이십니까 여러분? 이 금박으로 된 이 돈 값어치 동그라미 보시죠. 이게 1조 원이더라고요. 근데 이게 보니까 여동생이 저보고 로또 하고 그럴 당시에 오빠 좀 부자 되거나 돈 걱정 없이 살길 바란다면서 저한테 이거 인형 뽑기 같은 데서 뽑았다고 그러는데 제 동생이 저보다 약간 금손이어서 그런 걸 잘 뽑습니다. 저는 그거 하도 못 뽑는데 여동생이 뽑아서 이걸 저한테 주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제가 항상 지갑에 넣고 다녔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알다시피 2달러인가 1달러인가가 그거 뭐 행운의 돈이잖아요. 하나는 저기 TV장 위에 있고요. 이거는 여동생이 신혼여행 갔다 오고 나서 저한테 그 두 가지 지폐를 줬는데 하나는 장식장에다 해놨고요. 뭐 1달러의 행운이란가 그거 있죠. 그 2달러는 또 남았길래 그냥 이거는 제가 항상 갖고 다닙니다. 코팅지에다 넣어가지고 이렇게 넣어갖고 다니고 있고요. 여동생이 시집 갔다 오면서, 아니 저기 신혼여행 갔다 오면서 갖고 다니는 거고요. 나머지 이 두 돈은 하나는 터키 돈인 것 같고 하나는 무슨 태국 쪽인 것 같은데, 이거는 제가 편의점 알바할 당시에 편의점 점주가 여성분이셨던 분이 있었는데 그분의 남성분이 저랑 동갑이었어요. 근데 그분이 저랑 같이 일을 하면서 좀 말도 잘 통하고 말도 잘 섞이는 분이셨는데 저한테 이거를 우정 아닌 우정으로 첫날 처음 본 건데 저한테 우정 아닌 우정으로 저한테 이걸 주면서요. 이게 돈 들어오는 부적이다. 내가 항상 가지고 다니는 건데 본인한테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부자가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저한테 주더라고요. 넙죽. 깜짝 놀랐어요. 이런 거 굳이 못 받는 건데, 왜냐면 제가 초면인데 초년에 이런 걸 주니까 넙죽 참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처음으로 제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편의점에서 제일 비싼 고가 음료가 뭡니까? 스타벅스 병에 든 거 아닙니까? 그거 하나 사드렸습니다. 너무 고맙다고. 그래서 지갑 안에 여동생이 제가 부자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해줬던 자기합수표 <laughs> 골드로 된 이 필름으로 된 이거 지금 많이 이렇게 해졌는데 1조 원이라 된 이 행운권과 또는 여동생이 신혼여행 갔다 오면서 사온 바꿔온 교환권 2달러와 1달러짜리가 있는데요. 1달러가 아마 저기 있을 거예요. 2달러는 제가 이제 항상 갖고 다니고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편의점 알바 일하면서 점주님의 동생분한테 제가 너무 일 착실히 잘하고 열심히 하고 또 돈 걱정 없이 잘 살았으면 하는 마음으로 그 나라마다 특별하게 특유의 돈 잘 들어오는 부적이라 그래가지고 <laughs> 제가 이거를 항상 지갑에 넣어갖고 다닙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버지 기일날에 아버지 장례 비용으로 들어왔던 거였는데 제가 이 국권은 왠지 남다른 의미가 느껴져 가지고요. 제 돈 6만원 채워놓고 아버지 가신 그날 이 돈을 제가 챙기고서 제가 거의 곱게 간직하고 있습니다. 저만의 지갑 속에 잠들어 있는 절대 행운권을 여러분한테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도 꼭 행운 가득하시길 바라면서요. 돈 많이 들어온다는 이 부적과 그리고 행운이 한가득 가득하시길 바라면서 네잎클로버 사진을 여러분들한테 띄어서 보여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유노의 행운, 내 지갑 속 안에 절대 행운권에 대해서 공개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